꼬꼬티비입니다. 오늘은 바로 꼬꼬티비 삼 화를 찍어볼 겁니다. 프라이드 말해봐. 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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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자, 안녕하세요. 브라이드입니다.
야.
제가 오늘 첫 번, 첫 나왔는데요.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인생 첫 유튜브입니다.
아하하하. 점점점점. 야, 너 왜 말이 없어?
아!
워워 진정해. 워워워.
와.
아! 부.
왜? 이, 어?
아, 살려줘!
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입니까?
삼 화입니다. 그냥
자, 주제는 후라이드가 날다. 어, 어, 아, 아, 으, 아파, 아.
툭툭툭
아, 다이아 나 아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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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난다.
불이 팍팍
어, 아, 다이아 내가 지금 날고 있어. 너도 날아봐.
이 불.
에메랄드 너도 날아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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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나네. 아, 아, 네.
불.
양념 너도 날아봐.
알겠어. 불. 아! 나 고소공포증 있어.
자,
무서워.
이건 일단 하이라이트였고요. 진짜 본방송 시작할게요. 어.
야, 안녕하세요.
자, 자고 있어야지.
다이아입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맞습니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바로 삼 화입니다.
야, 아까는, 아까는 하이라이트였습니다.
이제 하이라이트 마지막에 나올 거입니다. 헤.
삼 화, 후라이드가 날다.
자, 오! 와, 자고 있는 날.
아니, 이쪽에 쓰러졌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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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, 나 왜 그래?
차차차차차.
나 왜 그런 걸까? 아.
야, 잠깐만, 너 날개가 생겼는데?
어?
날아봐!
어?
어?
어, 뭐야? 이거 원래 있어야 되는데, 뿅?
어, 그럼 나도 위.
이제 이건, 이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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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얘네들은 누구지?
에메랄드 너도 날아봐. 오케이. 위. 양념 너도 날아봐. 오케이. 이, 이, 이. 야, 넌 뚱뚱해서 안 된다. 야!
아니, 웅지를 빼야 돼! 이걸 빼고?
야, 너는 아까는 무거워서 안 됐나 봐. 야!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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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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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자, 이제 다음날 아침 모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.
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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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다음날 아침 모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. 다음날 아침, 다음날 아침.
아,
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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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난 풀숲에서 어쩔.
아, 아우, 진짜, 아. 야, 야, 에메랄드, 너 좀 일어나.
음. 아우, 시끄러워. 아우, 왜 이렇게 소리를 뺑뺑 지르냐.
야, 양념, 너도 좀 일어나. 야, 너 눈 비벼줄까?
아, 눈에, 눈에 후라이드 묻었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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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눈 씻겨준 거네? 사실 내가, 사실 내가 침 묻힌 거지. 사실 뻥이지.
내가 괜히 내 눈물.
얜 누구지?
삼 화 끝.